더 나은 삶, 살기 좋은 도시를 위해 달리고 또 달리며 지난 10년을 쉬지 않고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당진시는 더 살기 좋고 행복한 당진을 위해 시민과 함께 나아갑니다. 이 캠페인은 2022년 시승격 10주년을 맞은 청렴한 당진시와 함께합니다.
실치 산지인 당진 장고항에서 칼슘의 왕이라 불리는 뱅어포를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뱅어는 어린 실치가 자란 것으로 포로 만들면 훌륭한 밑반찬이 되는데요. 매년 이맘때쯤 당진 장고항의 해변 건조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실치잡이는 3월에 시작하지만 5월 초가 넘어가면서 실치의 뼈가 굵어져 제맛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갓 잡은 실치는 금방 죽기 때문에 실치의 산지인 장고항이 아니고서는 싱싱한 회맛을 접하기 힘듭니다. 뱅어포는 칼슘 함량이 멸치나 새우보다 높아 골다공증 예방에 좋고 핵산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 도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당진 뱅어포는 바닷물과 민물로 깨끗이 씻기고 포로 만들 수 있는 실치만을 고르는 선별 작업 과정을 손수 거치기에 우수한 품질을 자랑합니다. JIB 뉴스 손채원입니다.